백스윙을 잘 올려야지만 공이 잘 맞는다. 맞는 얘기지만 백스윙을 넘어서 다운스윙이 더 중요해지기 시작하셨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영상의 백스윙 때 오른팔의 간격이 유지되면서 오른손과 오른 어깨의 간격이 유지되면서 좁혀지지 않고 멀어질 수 있다면 좋은 동작이라고, 그리고 좋은 스윙으로 연결될 수 있다고 알려드렸어요. 그렇다면 백스윙이 잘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 이 간격을 유지하고 내려야 되겠죠. 근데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올리고 다운스윙이 시작되면서 구부러지기도 하고 좁혀지기도 하고 반대로 풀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동작들을 고쳐줄 수 있는 오늘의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로리 맥길로이도 좋아하는 연습 방법으로 다운스윙 때는 오른팔의 간격이 절대 좁아지지 않고 오히려 멀어지는 느낌이 나면서 내려오면 좋습니다. 하지만 풀려 들어오는 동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팔은, 손은 멀어지지만 손목이 풀리지 않게끔 조심해 주셔야 돼요. 로리 맥길로이 선수가 한 영상에서 KJ 초이, 최경주 프로님을 언급하면서 최경주 프로님처럼 이렇게 풀려 들어오는 느낌 뭔지 알아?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듯이 풀려 들어온다라기보다는 멀어지는 내용을 얘기하려고 한 것 같은데, 백스윙이 올라왔고 오른팔이 좁혀지는 것이 아닌 올라올 때 간격보다 더 멀어지면서 멀어지면서 내려올 수 있다면 큰 아크를 만들고 풀리지도 좁아들어서 뒷땅을 치지도 않고 잡아먹히지도 않는 그러한 좋은 스윙을 만들 수 있어요. 백스윙이 올라왔습니다. 오른팔은 오히려 멀어지는 느낌, 멀어지는 느낌으로 얘가 살짝의 텐션, 그러니까 다 핀 상태가 아니라 살짝 구부린 상태를 유지해주면서 손목은 오히려 꺾이는 느낌이 나면서 멀어질 수 있다면 베스트입니다. 하지만 어려우시다면 오른팔의 상태가 그대로 유지되려면 조금 풀리면서 멀어지는 느낌이 나도 좋으니 어떻게 해서든 좁아지지 말고 계속 아크를 유지해 주려고 연습해 보세요. 컴퍼스를 생각했을 때 이 손끝에 연필심이 달렸고 백스윙이 올라오면서 나 그 원을 유지했어. 여기까지는 반원이 이쁘게 그려졌네. 다시 내려올 때도 그 원을 똑같이 지나치면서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좁아지면서 풀리면서 타원형을 만드는 것이 아닌 올라왔으면 그대로 내려오는 느낌. 조금 더 높은 수준의 느낌은 백스윙이 올라왔다가 손목은 더 꺾이면서 꺾이면서 멀어질 수 있다면 이러한 느낌. 백스윙이 왔습니다. 이러한 느낌. 멀어지는 느낌. 멀어지는. 백스윙이 왔고 멀어지는. 멀어지는. 이때 느낌은 팔은 저쪽으로 민다, 몸은 살짝 이동한다. 그럼 멀어지고 멀어지면 더 쭉 늘어나는 느낌이 나면서 다운스윙이 이렇게 회전, 이렇게. 그랬을 땐 왼팔이 좁아지고 구부러지면서 이렇게 풀리는 동작이 아닌, 또는 이렇게 풀리는 동작이 아닌, 왔으면 오른팔이 멀어지는 느낌, 살짝 펴지는 느낌, 하지만 다 피는 것이 아닌 살짝 피면서 싹 빠져나갔을 땐 땅이 아주 기분 좋은 느낌으로 정타를 치면서 빠져나갈 수 있게 됩니다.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지금 보여드렸던 느낌으로 천천히 천천히 시도해 보셔도 좋고, 하나를 칠 때 백스윙에서 한번 멈추고 간격 유지, 간격 유지, 오른팔은 요런 느낌 천천히 한번 해보고 그러면서 풀어치는 느낌이 나도 좋습니다. 이렇게 끊어치는 연습이 있고 그 다음에 연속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로리 맥길로이의 다운스윙을 본다면 경이로울 정도로, 프로들이 봐도 경이로울 정도로 굉장히 아크가 크면서 잘 끌고 내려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손목의 유연성도 필요하지만 우리가 로리 맥길로이처럼은 아니지만 이렇게 끌고 오는 아크를 유지해주는 느낌을 조금이라도 따라해 볼 수 있다면 완전 다른 스윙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준비한 연습 드릴은 이 상태에서 스플릿 핸드라 해서 왼손의 그립은 원래 위치를 잡고 오른손의 위치는 약간 샤프트를, 고무와 샤프트를 반반 정도 잡는 위치에 잡아놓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똑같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잡은 것만으로도 얘가 좁아지지 않고 멀어지는 게 쉽다라는 걸 느끼게 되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그대로 해보면 손목이 풀리는 느낌은 1도 안 나고 그대로 끌고 오는 아크가 더 멀어진 것 같은 느낌을 잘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끌고 오면서 치려는 동작까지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보신 다음 백스윙, 요렇게 아까 이거 잡았을 때 분명히 손목 꺾였고 그대로 내려와졌네, 풀리려는 느낌 없었네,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이러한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내용이 조금은 중상급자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백스윙을 올리는 오른팔의 간격을 유지해야 잘 맞는다는 레슨이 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 연습의 연속 연습으로 내려올 때도 오히려 멀어져야 된다는 느낌을 연습해 보신다면 어렵지만 연습해보고 자꾸 반복을 해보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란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제가 요즘 연습하면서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는 동작입니다. 왜 이걸 여태까지 연습을 안 했을까? 옛날 프로님들은 나한테 왜 이걸 알려주지 않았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연습이니 여러분들의 스윙이, 폼이, 아크가 마음에 안 드신다면 백스윙 때 어떻게 해서든 멀어져야 된다. 내려올 땐 더 멀어져야 된다. 더 멀어지는데 손목 풀리는 건 조심하면서 약간의 텐션을 유지하고 컴퍼스의 느낌이 원이 그대로 그려지는 느낌으로 얘의 길이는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닌 끌고 와서 큰 아크를 그리면서 다운스윙을 시도해보자. 연습해보시고 어렵다면 얼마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골프에는 정답은 없어요. 스타일이 있는 거죠.